안녕하세요. 장군의 난생활입니다. 오늘은 극황색의 호반 품종 금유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유황은 가지런한 잎자태로 잎폭이 넓고 두터운 중형 품종입니다. 햇볕이 강한 곳에서는 잎 표면이 극황색으로 빛나는 호반 품종 절정의 아름다움을 자아냅니다. 언뜻 보면 광엽 금루각이 청축으로 된 듯한 느낌으로 혹자는 금루각의 청축이라고 하지만 금루각으로부터 변한 것은 아닙니다. 1930년경에 발견되어 30년이 지나도록 겨우 5분 정도가 늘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실생으로 만들어진 품종 중에 같은 예를 가지고 있는 것이 있고 크게 자란 포기는 구분이 잘 안됩니다. 그러나 극황의 아름다움은 정말 멋집니다. 청축의 백근으로 붙은 매는 월형입니다.